가도야스카! 젠틀하자스카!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심야 황제성이시다. 아, 선배님 처음 뵙겠습니다. 텔레비에서 많이 마시다. 겁나게 어머나가 어떻게 잘생겼지? 이요. 아, 선배님 너무 보고 싶었음. 동동동동 동대문을 동동동동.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반갑다. 우와!
뭐야 이것도.
와!
우와. 그걸 왜 먹어 임마 또 그거를 진짜. 뭐야? 안 치워! 아주 하다 하다 둘이 별짓을 다 하네 아주. 어? 야. 그나저나 너는 그 눈에 무슨 뭐 김초밥이야 뭐야 그게? 어?
문신했다.
문신을 무슨 김초밥처럼 밑에 그 저 초록색은 뭐야 그거는? 뭘 와사비라고?
와사빈도
야, 문신을 뭐 거기만 한 거야?
몸에도 있다.
몸에도 네가 문신을 했어. 봐봐 뭐 했는데 봐봐. 어? 어? 짱구.
짱구네?
짱구 입이 아주 이쁘게 생겼네.
올라시몬! 올라시몬! 액션 가면서 하시까!
뭐야?
와!
야, 근데 짱구가 나이가 좀 많이 들었나 보다.
뛰어네.
면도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야, 너 문신을 뭐 여기만 한 거야?
아니다요. 다른 것도 있다요.
봐봐, 뭐 했는데 봐봐.
어? 어? 아, 먹고 싶다.
뭘 먹고 싶어? 너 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고 문신한 거야, 인마? 어, 그럼 이쪽도 먹을 거야, 이쪽도? 어?
아니요. 이쪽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해시까.
어? 브랜드를 문신을 떴어? 뭔데 봐봐.
하하.
아니 이게 말이 돼? 장난을 막 칠 것 쳐. 야, 너는 안 되겠. 너 가. 너는 끼도 없고 영화랑 안 맞는 것 같아. 너 그냥 가.
아니요. 할 수 있는 거 엄청 많으시다.
네가 뭔 끼가 있어?
가수들 코러스 엄청 계시다.
코러스요?
네가 가수 코러스를 했어?
10cm다요.
네가 10cm 코러스를 했어?
아!
오.
오.
야. 오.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너 마지막 와! 저 뒤 손등에다 또 와 이렇게 하려고 그러지? 뭐야 그래 인마?
아니다요. 좋아.
<laughs>